이슬아. 아.
신쟁만. 떠나도 돼요?
한번 해볼게요.
오. 박흥 하흥 박흥 하흥. 지금 굉장히 이슬이 씨 졸려 죽겠네. 배가 이뻐서 뒤통수 볼 일이 없어요. 쇼타임.
웃으면 안 돼, 맞아, 웃으면 안 돼.
자, 한번 더 할게요. 둘, 셋. 아, 여기 왔어요.
왔어요?
근데 길 치여가지고. 기쁘죠?
정말 기뻐 보이시네요.
기쁘죠?
그치, 이거.
아. 얼굴 여기다 찍어, 여기다가. 여기 지워져요? 지워져. 안 돼! 빨리 지워져. 엄마. 언니, 사랑해요.
담비 언니. 몇 살이죠?
저 23이요.
23.
잘했어. 아, 지금 안 들었어요. 내 얼굴 화면에 채우기.
안녕하세요.
누가 이렇게 때렸나 봐, 이렇게.
왜 이렇게 잘해?
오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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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벌 있어요.
괜찮아요?
아니요, 배고파요. 아.
어머.
언니 찍어줄게요. 아니, 확인 안 했어.
최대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거 하고 있을 때 빨리 양.
라이어. 찍찍. 두 자아가 지금 싸우고 있어요, 여기서. 이슬 한 명이랑 이슬 2가 이슬 2. 쏘리. 안녕하세요.
지원아.
귀여워.
지원아. 네? 저요?
사람은 겉으로만 화날 수 없어. 7초 먼저 7초 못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상충 덧이라고 심호흡하라고. 무슨 맛이냐면
딱 10분에 11분에 끝나더라.
아, 맞아.
저희 뭐 말하다가 저희 뭐 말하다가.
이렇게 들지 말라고. 아!
아, 진짜.